오늘은 휴대폰 없이 출근하기라는 제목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팔월 십오일 잊지 못할 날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일제에서 해방된 날입니다. 삼십육 년간 국토를 빼앗기고 말을 빼앗기고 풍습을 빼앗기고 이름을 빼앗기고 조선인의 삶을 빼앗긴 일제시대의 만행에서 해방된 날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영원히 팔월 십오일을 잊지 못할 것입니다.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천구백오십 년 유월 이십오일 역시 잊지 못할 날입니다. 잊으면 안 되는 날입니다. 남북 동종 상잔의 비극입니다. 북의 남침으로 수백만이 죽고 부상을 당하고 이산가족이 되고 국토는 폐허가 되었습니다. 잊을 수 없는 날입니다. 우리 어릴 때 노래했죠. 아, 잊으랴 어찌 우리 날을. 이 노래 많이 불렀습니다. 기억나실 겁니다. 잊으면 안 되는 날입니다. 잊을 수 없는 날입니다. 바사 제국 내 유다인들은 원수 하만에 의해서 진멸될 뻔했으나 하나님의 큰 은혜로 역전승했습니다. 하만이 제비 뽑아 선택한 아달월 십삼일이 죽음과 멸망의 날이었는데 하나님의 놀라운 도우심으로 생명의 날, 구원의 날, 승리의 날로 완벽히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날을 잊을 수 있겠습니까? 못 잊죠. 잊을 수가 없지요. 어떻게 잊겠습니까? 잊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구원을 결코 잊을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십삼 일을 지나서 십사 일, 십오 일은 모든 유다인들이 모르드개의 명령에 따라서 잔치를 했습니다. 이십이 절 말씀 보니까 어떻게 잔치를 했는고 하니 이달 이날에 유다인들이 대적에게서 벗어나서 평안함을 얻어 슬픔이 변하여 기쁨이 되고 애통이 변하여 길한 날이 되었으니 이 두 날을 지켜 잔치를 베풀고 즐기며 서로 예물을 주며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 했습니다. 아주 의미 있게 보내게 되네요. 해마다 지키라 했습니다. 잔치를 하라고 했습니다. 즐기라고 했습니다. 서로 예물을 드리라고 했고 가난한 자를 구제하라고 했습니다.
이 절기를 부림절이라고 했습니다. 다 같이 부림절. 예, 부림절. 부림은 제비를 뜻하는 부르에서 온 말입니다. 하만이 제비 뽑아 십삼 일 날 죽이려고 했는데 오히려 자기가 뽑힌, 자기가 뽑은 부림 십삼 일 날 자기가 죽게 되었잖아요. 유다인들은 살고 이 구원의 날, 생명의 날, 승리의 날을 기념하라 해서 부림절이라고 합니다. 십삼 일의 죽음의 날이 구원의 날로 변한 은혜를 기억하는 잔치가 십사 일, 십오 일 양일간에 벌어졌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왜 예배 드려야 합니까? 예배의 본질은요, 죄사함과 구원의 은혜에 대한 기억입니다. 나의 죄를 씻어주시고 죽을 수밖에 없는 내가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로 죄사함 받고 영생을 얻었음을 기념하고 감사하고 하나님께 찬양드리는 날입니다. 그게 바로 예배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의 부활로 제정된 주일 예배는 대단히 중요한 날입니다. 아니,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우리는 어릴 때부터 주일 성수하라고 배웠습니다. 그날이 우리에게 얼마나 중요한 날입니까? 승리와 기쁨과 감사의 날에 예수와 함께함으로 영원한 승리를 누리는 복된 날이 주일 예배입니다. 여러분, 만약에 주일 예배를 빠진다, 주일 예배를 못 드린다, 그러면 어떻게 됩니까? 빈 화살통으로 싸움에 나가는 것입니다. 주일날 예배 드려서 성령의 은혜, 하나님의 은혜 말씀 받고 그리고 그 힘으로 세상에 나아가 싸워야 되는데 주일 예배 드리지 않으면은 화살이 빈통입니다. 싸울 수가 없습니다. 백전백패 당할 수도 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주일 예배를 빠진다. 녹슨 낫으로 풀베기 하는 것입니다. 녹슨 낫으로 풀베기 하잖아요. 풀베는 사람이 다쳐버립니다. 큰일 납니다. 일도 제대로 진행되지도 않습니다. 녹슨 낫으로 풀베기 하는 사람, 안타까운 사람이지요. 또 주일 예배 빠지면은요, 경고등 켜진 차로 고속도로 타는 것입니다. 불안, 불안해가지고, 물론 빨간 경고등이 들어와도 길게 한 오십 킬로미터까지 탈 수 있습니다만 얼마나 불안합니까?
주일 예배 안 드리고 세상에 나가는 것은요, 경고등 들어왔는데 고속도로 타는 거하고 다름이 없다니까요. 그리고 추운 날 빈속에 출근하는 것입니다. 여름에는 괜찮은데 그래도 추운 겨울날 빈속으로 학교 가고 출근해 보십시오. 엄마들의 마음이 얼마나 하루 종일 괴롭습니까? 속이 든든해야지 나가서 공부도 하고 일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물 없이 산에 오르는 것이 주일 예배 빠지는 겁니다. 물 없이 한번 산에 올라 보십시오. 사람 미칩니다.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탈진해서 쓰러진다니까요. 그래서 주일 예배를 반드시 드려야 되고 주일 예배만큼은 빠지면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하나 더 한다면은 휴대폰 없이 출근하는 겁니다. 요즘, 요즘 휴대폰 없이 출근하는 게 가능합니까? 출근 자체가 안 된다니까요. 휴대폰으로 교통비 결제하지요. 수시로 연락 주고받지요. 메모하지요. 녹음하지요. 휴대폰이 없으면은 일 자체가 안 돼요. 직장이든 학생이든 백수 할머니든 할아버지든 똑같습니다. 주일 예배 안 드리고 살아가는 것은 휴대폰 없이 출근한 것과 다름이 없다니까요. 그러니까 어찌 우리가 이날을 주일을 잊을 수가 있겠습니까? 아, 잊으랴 어찌 우리 주일을. 할렐루야. 주일날 빠지면 안 됩니다. 우리에게 주신 구원의 감격을 예배로 기념하고 누리고 소유하시는 행복한 하나님의 자녀, 행복한 주의 성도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